제가 4대째인데 아들하고 딸이 5대째 발을 전수를 하고 있습니다. 발을 엮게 된 동기는 저희 증조 할아버지께서 무과에 급제해가지고 벼슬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중에 발을 하나 엮어서 철종 임금께 진상을 하셨다. 철종 임금께서는 아주 흡족해 하시면서 칭찬을 하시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대나무는 쪼개면은 모서리가 전부 칼날입니다. 가시가 많이 들고 하면서 어렵게 어렵게 베어졌지요. 커튼은 차단시켜버리잖아요. 바람도 차단시켜버리고 시야도 차단시켜버리고, 발은 걸어놓으면은 안에서도 먼 데까지 다 볼 수 있게끔 시야를 더 넓혀주고 더 아름답게 해주고, 아지랑이를 핀 것 같이 각도에 따라서 아주 그 묘미가 다릅니다. 생활용품이지만은 거기에다가 미를 가미하다 보니까 이런 저런 문양이 새겨지고 보물이 되고 또 국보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